제가 기지를 막죠. 테러를 하시죠.
좋아요. 좋습니다.
꼭 입어야 돼?
아, 참고로 세계수링 뺐네 내가.
올라와! 올라와!
초반에 세계수 하나 찍고 나갈라 했는데 세계수링을 뺐어.
꼭 입어야 돼? 자, 좀 고맙네요.
괜찮아, 나에게는 우드파이크가 있다.
올라와! 올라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가!
아마 날 잡으려고 다이브를 치겠지?
올라와! 올라와!
슬슬 이, 이쪽에 뭐 와야 되는데? 다이브 안 치나? 아마 얘도 맞아, 오원이지? 그래, 다이브를 쳐야지, 날 잡기 위해서.
클라이마! 올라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크게! 좀 모자라다.
야! 앞구르기! 이겼다.
입어야 돼?
이번 판 이겼다. 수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답답한데. 다시 가! 올라와! 올라와!
꼭!
아군 타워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잘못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나갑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고마워. 아, 아파. 어, 이게 안 맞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만 둬! 나한테 몇 개를 쓰는 거야, 궁을. 오, 타, 틀비 개잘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미아는 뭔가 회피기가 별로 없어서 버티기 힘들어. 이거 찍어야겠다.
나는 미아. 좋아하는 건 바오밥나무.
이거 구르기링 찍어야 돼. 이거 안 찍으면 못 버틸 것 같아. 이거 찍고 도장링 하나 찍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가 뚝! 올라와! 올라와! 끝까지!
이세계수!
구. 다음에는 올라와! 올라와! 더블 킬!
세상에 더블 킬했어.
좋습니다.
얏! 얏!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자, 같이 먹자.
다시가 뚝!
아, 맛있다, 야. 방미아 성장한다. 이 맛이 나왔다. 됐다. 어, 타라 물렸어.
물어뜯어 볼까요?
내가 살려준다.
다시가 뚝! 올라와! 올라와!
앞구르기 이씨! 삼도장! 얘들아, 삼도장 있어! 백업 좀 와주겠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업 좀 해줘. 나 이 대일이야. 힘들어. 앞구르기 도장 일시! 와, 존나 잘 먹히는데, 이거? 아, 저 광충 왜 이렇게 잘 맞춰? 광충 개잘 맞추는데? 헥스니? 뭐야? 그라이막스. 얘들아, 도망쳐. 비행이야. 아, 미친, 왜 날 찍어. 나 방이라니까, 씨. 아니, 광충 왜 이렇게 잘 맞춰? 와, 앞구르기 도장이 무슨 개사기인데? <laughs> 안돼! 그만 때려, 이제. 안돼! 얘들아, 잘못했어. 화해하자, 화해하자. 화해하자. 뒷구르기! 미아 번지. 내가 화해하자고 했지? 화해하자고 했지? 어, 나도 모르게 잠무해버렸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어, 적들 떠났는데요, 게임을?
방미아 지렸네. 야, 쟤네가 오 원이니까 가능하다. 근딜 있었으면 나 막 클리브 같은 거 있었으면 찍혔을 텐데. 별로 안 아파 쟤네가 다. 말랑말랑. 어, 클리브 난입했어 미친. 말하니까. 요놈의 입이 문제야. 입이. 입방정. 좀 사려야겠다 이제. 앞에 대놓고 하지 말고.
답답한데. 다시다.
괜찮아요. 조금 사리면 돼요. 임기응변 다 찍어야지. 아씨, 나는 솔방울 몇 대를 날려야 겨우 잡는데 쟤는 박자 하나 날리니까 죽네.
다시다.
어, 까미오서 안 왔어 이번에.
올라와. 올라와. 무서워요.
얘들아 어딨어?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아파 미친. 아, 니가 클리브야. 너 미아잖아. 존나 아프네.
좀 모자란가?
한 대만 톡. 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호재야 일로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겹쳐놨어. 이걸 잡아.
좋습니다.
아우씨. 아우 존나 아프네 씨. 어우 쉣.
좋습니다.
도망치자. 아 아깝다. 다음에 잡자. 클리브 굶겼다.
어, 따가워.
아 딜 더럽게 약하네 진짜. 방미야 씨. 일장이라도 탔어야 됐어. 이거 너무 딜이 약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가시로 양념 쳐놓으니까 막 터쳐먹네. 너무한 거 아닌겨?
답답한데.
아, 요즘 탱으로 다 딜 하던데.
다시다. 올라와. 올라와. 트루퍼야, 나무로 돌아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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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아니야! 도망가야지.
무서워요.
까미유, 아, 비행 떴다 조심해라. 메롱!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콜라값 좀 벌어야겠다. 콜라값. 안돼, 안돼! 야, 존나 아파. 야, 이건 그냥 아픈 게 아니야. 야, 저 새끼 또 왔어! 아, 미친. 클립은 존나 세. 야, 쟤는 방미아로 버틸 수 없다. 존나 세다, 진짜. 야, 나랑 레벨이 오 차이밖에 안 나는데 존나 세. 야, 클립은 진짜 누가 봐줘야 된다. 저거는 답이 없다. <laughs> 너무 아프다, 야. 쟤는 좀, 어, 하향을 당해야 돼. 새끼가 얼굴, 얼굴 잘생겼으면 됐지. 어, 딜까지 뗄라 그래? 욕심이 너무 많은 친구야. 얼굴이랑 딜이랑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클립 완전 극공이네.
나는 미아. 좋아하는 건 바오밥나무.
가자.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트루퍼야, 나무로 돌아가자.
가자. 인식 걸어줄게.
트루퍼야, 나무로 돌아가자. 하늘 끝까지! 좀 모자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다!
아, 안돼! 클리브야! 안 된다고, 이 개자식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된다고 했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올라와! 올라와!
비행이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까미 테러하네. 아, 컴까미구나.
보자. 올라와! 야! 다시다! 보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컴까미 테러하네. 아, 요즘 인공지능이 닥터에 만들어놨어요?
파괴되었습니다.
또 불러야 돼. 올라와.
보통 주위 사람 따라다니지 않나? 어, 다, 혼자 타, 타, 테러하고 있지? 요새는 컴퓨터도 이 게임은 어, 이제 답이 없어 하면서 테러하나요?
자,
어, 뭐야, 테러하다가 돌아왔어 갑자기.
올라와. 올라와. 자,
와, 근데 방미아로 이기다니.
공격받고 있습니다.
럭키.
아, 근데 앞구르기 도장 지렸다. 이니시 지려, 좋았는데? 솔직히 앞구르기 도장이 약간 전진기, 어? 스텝 성크라는 느낌 아니야?
마지막에 이기는 건 나야.
약간 스텝 성크라는 느낌이었다. 순, 순식간에 거리를 좁혀가지고 저걸 눕히는. 근데 누, 누워야만 쓸 수 있는 기술이죠. <laughs> 세상에.